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린이티비입니다. 떡상 호재 지역 아, 몇 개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뭐 이거는 흔히 뭐 인터넷 찾으면 다 있는데요. 그냥 제가 그냥 한 번에 영상으로 정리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요거는 시중에 네이버 검색하시면 지역별로 뭐 호재 검색하시면 다 나오는 거라서 일단 제가 그냥 보기 좋게 하나로 정리를 했다는 것만 명심해 두시기 바랍니다. 먼저 첫 번째는 하남시청역입니다. 하남시청역은 제가 그 강동구 선린초등학교 다닐 때 하남시 애들이 강동구에 가끔씩 그 뭐야 유학을 왔었습니다. <laughs> 그리고 겨-, 성남 서고 다닐 때는 성남으로 어, 경기도 광주 애들이 또 유학을 왔었는데 각설하고 지금은 하남시청역이 지금 짱이죠. 왜냐? 서울 지하철 오 호선이 연장이 됩니다. 하남선 이 단계 구간이 개통이 되면요, 오는 십이월 개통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수도권 지하철 오 호선이 하남시청역까지 연장이 돼요. 그러면 성남, 서울 사람들은, 서울에 직장이 있는 사람들은 하남시청에 많이 또 대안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하남하면 역시나 그 스타필드 있는 교산이겠죠. 또 교산 신도시, 교산 신도시 광역교통 개선 대책 발표에 따라서 송파에서 하남시청역 간 도시철도 연장도 계획되어 있으니까, 또 송파면은 또 팔 호선 그 핑크색 그것도 연결돼 있고, 뭐 꼬리에 꼬리를 물면 잠실도 있고, 뭐 장난이죠. 장난 아니죠. 근데 또 송파에 아마 그 몽촌토성에 있는 배미는 아마 또 판교 쪽으로 다 옮긴다 그러고, 아무튼 뭐 송파 뭐 있나, 아 뭐 잠실 뭐 쿠팡 있죠. 뭐 아무튼 하남시 유일의 더블 환승 역세권으로 거듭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또 교산 신도시는 약 삼만 이천 가구가 조성이 되고, 이거 대단합니다. 판교 테크노밸리의 일 점 사 배 규모의 테크노밸리까지 조성이 된다고 합니다. 아마 하남이면은 뭐 그 경기창조경제혁신센터 같이 뭐 아니면 창조 허브 뭐 이런 경기 콘텐츠 진흥원도 아마 하남에 또 갈 것 같고, 이게 경기 콘텐츠 진흥원에서 새로 오픈이 된 게 아마 광명이 올해 오픈이 됐을 텐데, 아마 하남을 또 중점으로 이쪽 클러스터가 개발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그리고 또 천호 하남 비알티 간선 급행버스 체계를 지구 내 환승 거점으로, 아, 도입하고, 지구 내 동남로 연결로에 도로에 버스 전용 차로를 설치해서 버스 전용 차로면 뭐 출퇴근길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연계 운영할 계획이라고 어, 하고요. 해서 대중교통만이 더욱더 개선이 되고, 중부고속도로 외격, 외곽순환도로 하남 아이씨가 가깝고, 서울에서 양평고속도로 하남 강일, 아, 그리고 상사창 아이씨 구간 선시공을 비롯한 서울에서 양평고속도로 착공 등의 호재가 있어서 또 자차로도 이동하기 좋고요. 생활 인프라도 당연히 좋겠죠. 신세계 라인, 신세계백화점, 이마트 트레이더스, 그리고 또 메가박스, 영풍문고 등 조성이 된 신세계 복합 쇼핑몰 하남 스타필드 가깝고요. 코스트코, 홈플러스, 신장 전통시장, 하남시청, 덕풍공원 등 각종 편의시설도 인접해서 편리하고 쾌적한 생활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다음은 인덕원역입니다. 제가 인덕원에 친구가 살아서 자, 자주 왔었는데 과천, 사당 뭐 이쪽 통해서 인덕원 많이 갔었어요. 저희 집은 용인이니까. 인덕원이 이천이십오 년에 월판선 및 인동선이 개통이 됩니다. 수인분당선 월곶역과 경강선, 신분당선 판교역을 잇는 월판선. 와, 월곶이랑 판교랑, 와, 이건 뭐 장난 아니네. 이렇게, 이렇게 끝내요. 이렇게. 아무튼 이천이십일 년 착공 예정이고 이천이십오 년에 개통이 될 예정입니다. 월곶 판교선 급행선은 구간은 송도, 시흥시청, 광명, 인덕원, 판교입니다. 야, 그러면 판교에서 송도까지 그냥 한 번에 갈 수 있겠네. 예전에 그게 없을 때는 판교에서 송도 가려면 강남까지 가서 빨간 버스 타는 게 낫었거든요. 대중교통으로는. 교통으로는. 뭐 차 타면은 뭐 사십 분, 오십 분이었고. 인덕원 동탄 복선전철 사업은 수도권 서남부 수원, 화성, 안양, 의왕시를 관통하는 노선으로 이천십팔 년 사월 기본계획이 고시되었었고요. 인동선은 월판선과 지티엑스 노선 등에 비해 상대적으로 저평가되어 왔지만 이 또한 이천이십일 년 착공해 이천이십오 년 내지 이천이십육 년 개통 예정이라서 준공 속도도 빠르고 북쪽으로 향하다 보니 과천이나 강남으로의 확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인덕원역을 중심으로 네이버 부동산 지도를 봤더니 왼쪽에는 안양시 동안구 관양동이 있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는 경기도 의왕시 포일동, 아래로는 안양시 동안구 평촌동이 접해 있습니다. 삼 번. 삼 번도 경기도에서 작년부터 밀어주는 시흥시청역입니다. 경기도 시흥시, 제, 제 그때 시흥 갔을 때는 거의 아무것도 없었거든요. 이마트 하나 큰 거 있고, 지금은 점점 뭔가 개발이 되고 있는가 봐요. 경기도 시흥시 아파트 전용 팔사 실거래 가격이 처음에, 처음으로 팔억 원이 돌파됐습니다. 분양 당시 공급 가격이 사억 일천만 원이었대요. 한 두 배 올랐고요. 육일칠 대책에서 주변 지역이 모두 투기 과열 지구로 묶이면서 규제 풍선 효과가 나타나고 있다는 분석인데요. 장현지구에 위치한 시흥시청역은 신안산선 이천이십사 년 개통 예정이고, 소사원시선, 월곶 판교선 아까 말씀드렸던 요게 등이 지나서 향후 트리플 역세권이 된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근처 안산입니다. 안산 초지역, 안산역 사 호선 연결돼 있고 초지역 케이티엑스 확정, 신안산선 이천이십사 년 개통 예정이고 수인선도 개통되고요. 그리고 서해선, 복선 전철, 이 서해선은 이미 예, 이천십팔 년에 개선이 된, 그 거시가 됐는데 복선이 또 이천이십 년에 개통이 예정이라고 합니다. 고로 다섯 개 역이 지나는 펜타 역세권, 펜타곤이라고 하죠. 오각형. 서해선, 사 호선, 신안산선, 수인선, 인천발 케이티엑스, 이 펜타곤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뭐 광명역은 이미 올랐는데 또 오를 게 있대요. 신안선, 월곶 판교선, 케이티엑스역 등으로 직주 근접의 최고의 요충지. 한마디로 광명으로 모이는 곳, 모이는 접점이 많을수록 이 뻗어 나가는 회사 다니는 사람들이 또 선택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거는 뭐 이미 논한 땅이었죠. 역사를 한번 살펴보면 이미 그 상승이 계속 가파랐는데 바로 청량리역. 근데 앞으로도 이어져 있습니다. 뭐냐? 쭉 한번 읽어볼게요. 내년에 청량리 복합 환승 개발 최종 계획이 발표되고요. 어, 청도 철도 정비, 정비창 이전 포함, 그리고 서울 대표도서관 국제 공모 발주, 이천이십이 년에는 지티엑스 C 노선 착공, 청량리 복합 환승센터 착공, 청량리 해링턴 플레이스 준공 사십 층 규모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에 지티엑스 B 노선 착공, 서울대표 도서관 착공, 청량리 스카이 아이 육십오 한양 수자인 준공 및 입주 그 육십 층 규모고요. 와씨. 그리고 청량리에서 부산 해운대까지 가는 고속철도가 개통됩니다. 청량리에서 부산 해운대까지. 와, 난리 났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에 청량리역 철도 정비창 부지 복합개발 착공 예정, 이천이십 년 서울대표 도서관 준공 및 개관, 착공 이천이십삼 년이었고, 강북 횡강선, 횡단선 착공 예정, 그리고 이천이십 년에는 와, 이천이십육 년에 청량리역 속초 고속철도가 완전 개통됩니다. 청량리역에서 속초까지 칠십 분 이내래요. 미치겠다. 뭐 주 오 일제에다가 지금 뭐 재택 많아지고 하면 더 이런 일상 잠깐 한 하루치 여-, 하루 당일치기 여행도 많아질 것 같고 일 박 이 일 여행이 더 북돋아질 텐데, 뭐 부산까지 속초까지 이런 게 많아지면 청량리 뭐 노났죠. 그리고 이천이십칠 년 지티엑스 C 노선 준공, 청량리 복합 환승센터 준공, 청량리역 고속화 철도 운행 예정이고, 이천이십팔 년에 지티엑스 B 노선 준공, 분당선, 분당선이 청량리역까지 예, 연장이 된다는 예정입니다. 그리고 수원 월드컵 경기장입니다. 지금은 뭐 아무것도 없죠. 하지만 구도심이었지만 앞으로 인덕원 동탄선이 생기고 신분당선이, 신분당선이 들어갈 예정입니다. 시뻘건 거 디엑스. 인근 현대아파트 우만주공도 재건축, 어, 가능성이 있고요. 교통 호재, 어, 있습니다. 그리고 수원역, 제가 또 전직장이 수원역 에이케이 아니었습니까? 이 수원역 A, 수원역 여기 에이케이 타운 말고 여기 맞은편은 아직도 홍등가도 있고 좀만 넘어가면 중국인 거리도 있고, 그래갖고 지금 수원 노보텔 가시면 이렇게 딱 야경을 보려고 열어보면 홍등가가 보여갖고 아주 그냥 난감했었는데, 아무튼 그 수원역이 다시 또 살아났는데, 이게 한 삼 년 전에 제 친구가 현금 부자예요. 그래갖고 사억 그냥 주고 사억으로 그냥 샀거든요. 지금 아마 뭐 칠, 팔억까지 올라왔을 텐데 뭐 더 오르, 더 올랐을 거예요 아마. 아무튼 그게 지티엑스 C노선 요게 또 생기고, 경부선, 케이티엑스 일 호선, 그리고 분당선, 그리고 뭐 환승센터, 수원역 환승센터 이미 뭐 쭉 지금도 있지만 그 백이 개 버스 노선이 교차하는 경기남부의 거점. 그래서 그쪽도 직장인도 많고 뭐 대학교에 대학생 애들도 뭐 장안대학교 이런 데 주변 가는 애들도 많고, 그리고 또 수원 에이케이 수원에서 또 그 대목이 동탄 처음에 개발했을 때 이사 왔을 때 많이 팔았었고, 그리고 수원에서 장사하시는 분들의 가장 대목은 근처 우리 삼성전자 보너스 받는 날입니다. 그때 뭐 엄청 사시거든요. 그래서 뭐 그쪽 호재도 있고, 수원은 뭐 기회의 땅입니다. 지금 수원 안에서는 뭐 광교 잘 나가고 동탄 잘 나가는데 수원역도 더 오를 가능성이 있다. 아, 이런 내용이고요. 그리고 완전 또 멀리 별내역으로 가, 가봅니다. 경춘선 지티엑스 B노선이 이십이 년에 착공 예정이고, 이게 착공이 돼갖고 완공이 되면 별내역에서 서울역까지 십오 분, 청량리까지는 십 분 안에 주파됩니다. 와, 그냥 지하로 막 뚫는구나. 별내선 트리플 역세권이고요. 자차로는 세종, 포천고속도로, 서울 외곽순환도로 등이 있어 목적지까지 빠르게 이동 가능하고 접근성도 좋습니다. 서울 동부권과 경기 북부 지역에 있는 북부 뭐 의정부 뭐 이쪽이 되겠죠. 뭐 이쪽 의정부의 뭐 이런 또 클러스터, 뭐 의정부가 성동구 같이 제조업하고 아이티 기술하고 뭔가 결합돼서 경기도가 좀 밀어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의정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쓰리디 프린터 이런 것도 많아요. 밀어주고 있어. 아무튼 거기 오피스 기업 공장들의 이주나 입주 가능성, 그쪽이 잘 나가면은 또 성장하면 저 별내 쪽으로도 올 수 있다. 입주 가능성 역시 높을 것. 그 외 사업지 근무자와 오피스텔, 인근 거주지역 거주자 등 상업시설 고정수요도 풍부하다. 도로 위의 지하철 에스비알티 신설 예정으로 별내에서 강동구 암사까지 빠르게 이동할 수 있고 좀 더 편리하게 교통을 이용할 수 있을 것. 그리고 동탄입니다. 제가 아는 분이 많이 사는 동네이긴 한데, 현재 대다수 뭐 동탄 A는 이미 포화됐고 동탄 B가 지금 또 오르고 있는데, 현재 대다수 동탄 아파트 전세 금액이 이억 넘게 또 올랐습니다. 야, 이거 제 그 고등학교 동창 윤쌤 말고 또, 또 다른 또 학교 선생님이 있는데, 공무원 아파트에서 임대하다가 장모님이 막 이렇게 해갖고 청약을 억지로 했는데 한 번에 됐어요. 걔는. 걔는 이제 딸 하나, 아내 하나, 총 세 가족인데, 오씨, 세 가족이 청약이 돼갖고 걔 지금 들어갔는데, 아, 너무 만족하면서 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동탄도 너무 살고 싶고, 주택 수요에 비해 입주할 아파트 공급은 줄어들고 대출 규제로 내 집 마련에 제동이 걸리면서 지금 전세 수요가 증가했기 때문에 이억 넘게 올랐다고 합니다. 그리고 임대차 삼 법 시행도 전세값 상승에 영향을 주고 있는데, 오 퍼센트 상한선을 둔 계약 갱신 청구권이 과잉 전세 수요를 유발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집을 사거나 다른 곳으로 이사하려던 세입자가 눌러앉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 인덕원 동탄 복선 전철 착공 소식. 아, 동탄 메타폴리스와 현대 아이파크 사이에 메타역이 들어올 예정이고요. 동탄 신도시 인근에는 삼성전자, 엘지전자, 뭐 산업단지 등 테크노밸리 등 여러 회사들이 몰려 있는데, 뭐 동탄은 뭐 지금 핫하죠. 유입되는 인구를 보면 매년 일정 물량의 아파트 공급이 당연히 필요할 게 할 것 같고요. 때문에 뭐 교통도 에스알티, 트램, 지티엑스에이 인동선이 예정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거 잠깐 좀 쉬어가는 코너로, 지금 또 이제 그 우리 그 양도세든 뭐 부동세, 부동산 종합 종소득이든 뭐 다양하게 굉장히 또 사람들이 많은 분들이 고통을 또 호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또 이제 그 저희, 아, 비밀방, 비밀, 아, 부린이방, 아, 부린이방에 이렇게 있는데, 아, 여기에서 뭔가 지금 또 얘기가 나오는 게 뭐 재밌는 얘기가 좀 나왔어요. 그래서 요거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아, 요진 와이시티라고 이제 항상 지금 떡상하고 있는 데 있잖아요. 그거 지금 그 매수를 하려고 했는데 원래 집주인이 그걸 팔고 요진 와이시티 펜트하우스 삼십억에 매수를 어, 했는데 고양시 전체 신고가로 떠서 바로 국세청에 전화가 왔대요. 그래서 집주인이 어, 현재 삼 주택인데 국세청이, 국세청이 탈탈 털어갖고 올해 안에, 아, 판매 불, 판매 올해 안에 한마디로 넘기라. 올해 안에 등기까지 넘기는 걸로 해서 양도세 일 점 오억을 아꼈대요. 그래서 원래는 내년 초에 잔금을 치르고 등기를 치려고 그랬는데 그 집주인이 올해 안에 빨리 일 점 오억을 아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어, 미리 쳐줬대요. 대신에 그 기간 동안은 원래 집주인한테 전세 주는 걸로 쇼부를 봤다. 아무튼 뭐 이런 다양한 또, 어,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자, 뭐 이런 게 있고요. 어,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면 다음 거는 고양시 대곡역, 대곡 소사선입니다. 부천이죠. 부천시 소사역을 출발해서, 야, 그러면은 부천이, 부천에서 고양이면 이렇게 완, 진짜 남부에서 북부네요. 이렇게 이게 부천시 소사역을 출발해서 김포공항을 거쳐 대곡역까지 이어가, 이어지는 구간으로 이미 개통되어 있는 소사 원시선, 서해선으로 이어져 안산, 시흥, 부천, 서울, 강서, 일산을 이어주는 구간. 아, 요게 생기네. 어, 여기가 없었던 건데. 그리고 교외선, 수도권 순환철도의 한 축을 담당하게 될, 아, 천구백육십삼 년에 개통을 했지만 이용자 감소와 사업성이 없어서 이천사 년에 중단이 되었었는데 대곡 역세권 개발과 근처 택지 개발 지구로 인하여 많은 인구가 유입될 것으로 예측을 하여 단선 철로를 복선으로 깔아서 재개통을 하려고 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고양선입니다. 고양선은 새절역 육 호선 서부선부터 고양시청까지 십사 점 오 킬로미터의 구간을 신설하는 건데, 아, 노선을 따지면 이 서부선이 서울대, 노량진역, 여의도, 신촌, 새절역과 직결 급행화를 추진합니다. 야, 고양이 좋아지네.
올해 구월 그린벨트를 해제하고 복합환승센터와 첨단 지식산업, 주거 업무 상업 용지까지 이천이십오 년에 토지개발 완료를 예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위례. 위례는 뭐 워낙 좋은데 위례 신사선이 있어요. 신사역, 청담역, 삼성역, 학여울역, 그리고 가랑시장역. 아무튼 여기 회사들이 많죠. 어, 여기를 지나면서 강남권에 있는 핵심 지역들을 통과하는 노선입니다. 이천이십칠 년에 개통을 목표로 추진 중에 있다고 하고요. 고로 떠오를 것이다 예상이 됩니다. 어, 그리고 하나 또 추천해 드리고 싶은 게 어, 인천 쪽입니다. 서울 지하철 칠 호선 연장 수혜에, 수혜에 아, 개꿀 찬스가 있는데요. 바로 그 칠 호선 석남역입니다. 석남역이 내년에 개통 예정인데 석남. 그래서 뭐 석남 미소지음 아파트라고 뭐 있다고 하는데, 이거는 약간 좀 그 신축 사업이고, 이거는 그냥 뭐 청약, 청약이나 뭐 이런 게 아니라 분양이 아니라 이거는 조금 그 난이도가 있는 어 그거예요. 뭐야 이거 조합, 조합. 인천 지, 주, 지역주택조합이라서 이런 거는 직접 한번 뭐 상담하실 분은, 물어보실 분은 여기 제가 연락처 드릴, 여기 띄울 테니까 이쪽으로 한번 연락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전 뭐 아무것도 몰라요. 자, 그러면 이상 안녕.